안녕하세요. 제도권 주식 분석입니다. 최근에 시장이 좀 하락하다 보니까 여러분들 조금은 지쳐가시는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제가 멘탈이 세서 매일 방송을 하는 건 아니고 십몇 년 동안 이 세계에 있다 보니까 수많은 이벤트 중에 하나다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 번도 미국 주식은 급락 이후에 반등에 실패한 적이 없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조금은 힘을 내셨으면 좋겠다라는 차원에서 제가 ETF를 샀던 내용 그리고 중요한 종목들 위주로 좀 편하게 들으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가 선택한 로봇 ETF는요, 미국 휴머노이드 로봇 중에서 KODEX를 선택했습니다. 1000주를 샀고 1000주를 못 샀는데요. 실제 오늘 아침에 중국에 대한 엔비디아 반도체 수출 금지 이슈 때문에 아침부터 급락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1000주는 남겨놓고 종가는 조금 더 밀린 상태였습니다. 지금 사시면 저보다 싸게 사시는 건데, 어제 말씀 못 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ISRG라는 인튜이티브 서지컬이라는 종목입니다. 두 ETF 모두 공통분모이기 때문에 되게 중요한 종목인데요. 제가 오늘 이 내용을 좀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제 댓글들의 여론을 보니까 저는 KODEX를 선택하겠다라고, 빅테크가 결국 로봇이다, 빅테크가 결국 휴머노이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들은 이 밈주식 혹은 테마 형식의 RISE도 많이 관심을 가지시는 것 같다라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KODEX ETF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빅테크가 포트폴리오에 좀 부족하다 혹은 가격이 싸니까 지금같이 포트폴리오에 집중하는 이 테슬라, 아마존, 엔비디아에 집중하는 포트폴리오에 좀 더 힘을 실게 되면은 자동적으로 이 세 가지 테마를 한꺼번에 가져간다라는 그런 취지로 설명을 드렸었는데, RISE도 의외로 좀 관심을 많이 가지시는 것 같습니다. 결국 자본력이다라는 게 핵심 포인트거든요. 왜냐하면 실제로 마이크로소프트도 주당순이익이 늘어나는데 주가가 최근에 빠진 이유는 결국 관세 이슈, 거시적인 이벤트 때문이었고, 엔비디아 역시 계속해서 주당순이익이 늘어나는 모습인데 주가가 최근에 빠진 것도 마찬가지로 관세 이슈, 거시적인 이벤트가 말 한마디에 해결이 될 가능성도 있단 말이죠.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눌려있던 주가들이 올라올 텐데 빅테크 종목들 위주로 좀 포트폴리오를 가져가는 것이 낫지 않겠냐라는 생각을 말씀을 드렸던 건데요. 아마존도 마찬가지로요. 실적이 좋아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포인트는 팔란티어였습니다. 팔란티어도 되게 안에 내용들이 좋기 때문에 결국 KODEX의 엣지는요, 팔란티어가 될 수 있습니다. 팔란티어 최근에 주가 급등했다가 조금 밀려있는 그런 상태인 건데, 보통의 AI 기업들이 어떻게 매출을 이끌어낼 것인가를 고민하고 있고, 엔비디아와의 그 관계 중간에서 역할을 해주다 보니까 매출이 급성장하면서 주가가 폭등했단 말이죠. 근데 팔란티어를 담고 있는 ETF나 혹은 팔란티어를 개별적으로 담고 계신 분들 잘 없기 때문에 솔직히 이 KODEX를 투자하면서 팔란티어에 자동적으로 투자하는 그런 결과도 낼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 장기적으로 모아갈 수 있는 KODEX, 그리고 약간 밈주식 혹은 테마 형태를 띠는 RISE를 비교 설명해드리면서 저는 KODEX를 <laughs> 설명을 드렸던 건데 또 관심이 많으시더라고요. 한 번 더 설명을 좀 드리면, 사실 이 ETF는 어떤 기업들을 얼마나 담고 있느냐가 전부입니다. 알아서 뭐 포트폴리오 분배를 해주겠지만 들어가 있는 거를 바꿀 수는 없으니까 보면 이 인튜이티브 서지컬이 기본적으로 많이 들어가 있는 것들은 둘 다 공통적인 거고 테슬라도 마찬가지지만 안에 들어가 있는 것이 결국 오로라 이노베이션이었습니다. 테라다인이나 뭐 엠코 같은 전통적인 장비주는 지금 몇 개 검색해보면 무조건 실적이 안 좋아서 경고 종목으로 뜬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테라다인도 좀 위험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다음 마찬가지로 오로라 이노베이션도 마찬가지입니다. 실적이 적자예요. 계속해서 적자인 거고 변동폭도 매우 큰 밈주식 형태인데 또 우리 또 구독자님들 혹은 일반 투자자들은 또 이런 주식을 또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자율주행 컨셉에 한정되어 있다라는 것도 좀 아쉬운 부분일 수도 있겠고요. 실적도 좋지 않은 그런 모습이고 지금 5개 분기 연속으로 적자인 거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2023년, 24년에는 매출이 발생하지도 않았고, 그런데 이제 제가 엣지 형태로 25년과 26년에 이 매출 구조가 플러스가 나기 때문에 왜 그러냐 하고 봤더니 결국 우버였다라는 거죠. 실제로 상업화 될 수 있다라고 IR에 써놓은 자료가 2025년 4월부터다라고 하면서 주가가 최근에 좀 오르긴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로드맵에 보면 24년부터 상업화를 개시할 거다라고 광고를 하고 있는 상태고요. 트럭에 집중하고 있다라는 것, 트럭 마켓이 거대하다라는 측면에서 또 광고를 하고 있긴 합니다. 그래서 안에 들어가 있는 종목 중에서 이제 우버가 최근에 요렇게 오로라를 담고 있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우버와 오로라가 어떤 협업을 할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지만 우버도 실적이 좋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주의하라라는 점으로 말씀을 드린 건데 <laughs> 또 이런 종목에 대한 한 방을 또 기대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좀 보시고요. 제가 담은 뭐 그런 배경도 있겠지만 결국 우리가 선택해야 될 종목은 인튜이티브 서지컬이라는 종목인 거예요. 1년 동안 29% 올랐고요. 95년에 상장됐고요. 캘리포니아에 본사가 있습니다. 헬스케어 섹터를 담당하고 있어요. 결국에는 수술용 로봇을 만들고 팔고 제조하고 관리하고 유지보수하는 그런 기업인데요. 자, 경제적 해자를 가지고 있는 독점적인 기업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10년 동안의 성과를 보면 더 말도 못합니다. 700% 올랐으니까 1년 동안에 연평균으로 한 70%씩 올랐다라는 거니까 뭐 대단하죠. 그러면서 최근에 주가가 좀 밀려있으니까 또 메리트도 있다라고 느껴지고요. 누가 가지고 있는지도 어제 말씀드렸는데 실제로 이 institution, 조직, 뭐 제도 뭐 이런 건데 86%나 들고 있어요. 되게 많이 들고 있는데 안에 내용을 살펴봤더니 결국 뱅가드가 엄청나게 들고 있습니다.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블랙록도 마찬가지고 스테이트 스트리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래. 미국을 대표하는 세 개의 ETF 운영 회사들이 많이 들고 있다 보니까 실제로 주가도 계속해서 뭐 안정적으로 움직이는 것 같은데 여기 누르면은 얼마나 이렇게 추이가 나오거든요. 근데 추이를 제가 캡처할 수는 없어서 요렇게 계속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되게 뭐 계속해서 담고 있다. 보면 주가가 요렇게 오르거든요. 요 비중도요 같이 요렇게 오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사고 있더라고요. 곧 그 부분이 있는 거고, 실제로 사람 수술하는 로봇 컨셉을 가지고 있어요. 계속 돈을 벌고 있는 그런 구조인 건데, 사람을 수술하는 로봇인 거고, 2024년에 한 해 동안만 수술을 이만큼 했고 매출이 엄청나고, 그다음 영업이익률 35%가 넘고, 수술할 때마다 이 소모품이 발생하는데 그 소모품 한 번마다 300만 원씩 발생한다라고 합니다. 이게 80% 정도를 차지하고 있으니까 매출 구조에, 그러니까 경상적으로 반복되는 수익에 대해서 인튜이티브 서지컬의 아주 큰 매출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이런 것들도 있는데, 경쟁사 현황을 좀 살펴봤더니 사실 되게 아주 오랫동안 이 독점적인 지위를 유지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영국의 회사도 있고요. 우리나라 회사도 있습니다. 미국 회사들도 존슨앤존슨도 있고 메드트로닉도 있는데, 독점적인 지위를 오랫동안 가져갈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결국에는 이 수술이라는 외과적인 측면에서 보면 죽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서울대 갈래 아니면 저기 뭐야 뭐 어디 <laughs> 뭐 XX대 갈래 뭐 이런 거거든요. 당연히 서울대 가고 싶지 않겠습니까? 이미 lock-in 효과가 있는 거예요. 이미 독점적인 지위를 차지하다 보니까 계속해서 수요가 늘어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는 게 바로 인튜이티브 서지컬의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메드트로닉 보면은 주가 폭락하고 있고요. 지난 5년 동안에 보시면은 다른 모습을 나타내고 있죠. 그리고 우리나라 미래컴퍼니도 이런 수술용 로봇 이런 것들에 대해서 뭐 연구 개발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주가 계속 빠지고 있고 실적도 적자예요. 어디 있어? 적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경쟁 회사가 뭐 세계 각국을 살펴봐도 사실상 마땅히 없다라는 게 결론이었습니다. 뭐 이런 기계를 가지고 보면서 수술하는 것 같은데, 이렇게 팔 모양이 이렇게 돼가지고 뭐 누워있는 분들한테 복강경 수술하고, 뭐 자국이 없는 다빈치 SP도 있고 다빈치 아이온도 폐암 조기 진단으로 인해서 이 세 가지 파이프라인이 주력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휴머노이드와 AI를 자율주행만 보는 게 아니라 결국에는 독점적인 지위를 차지하는 경제적 해자를 누리는 약간 이제 우리 삶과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나 뭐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반복적인 매출이 발생하는 구조가 되게 메리트가 있다라는 건데, 뭐 정리를 좀 해봤는데요. 로봇 수술 건수가 268만 건이다라고 하니까 하나당 300만 원씩 곱하면 매출이 엄청날 것 같고, 로봇도 많이 있으니까 사실상 뭐 다른 강력한 경쟁 업체가 나오지 않는 이상 계속해서 좀 안정적으로 유지될 가능성이 좀 크다라고 느껴지는 그런 조사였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한번 보시고 수술 자국이 남지 않는다라고 하니까 또 메리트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비중, 매출에 차지하는 비중들, 기구 판매하고 서비스 유지 관리하면서 거의 80%가 나오게 되고, 소프트웨어도 판매하면서 뭐 계속해서 수익이 발생하는 그런 구조입니다. 매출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어요. EPS를 분기별로, EPS를 또 연간으로, 그다음에 또 매출액을 또 보면은 계속해서 성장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중간에 한번 꺾일지는 모르겠지만 뭐 아픈 사람이 줄어들지 않고 계속해서 고령화되면서 뭐 인구 뭐 그런 피라미드 형태로 보면 아픈 사람이 계속 늘어날 거 아닙니까? 요렇게 이렇게 봐야 되나? 아무튼 지금 시간이 12시라서 <laughs> 저도 약간 텐션이 떨어집니다. 여러분들 좀 이해해 주시고요. 대부분 뭐 좋은 내용을 나타내고 있어요. 다른 것처럼 막 폭락해서 뭐 이런 내용도 아니고요. 상회를 거의 8번, 7번, 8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매출이 계속해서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하고 있다는 건데 단 한 가지 약점은 지금 관세 때문에 멕시코에서 장비들을 뭐 이렇게 가져온다라고 하는데 관세 때문에 좀 매출이 일부 좀 영업이익이 줄어들 수 있겠다라는 포인트가 여기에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BI 포탈이라고 블룸버그가 전망한 내용들이 있는데 뭐 관세 이슈 때문에 좀 불확실한 점이 있고 멕시코 관세가 좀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한 1, 2% 떨어질 수 있겠다. 뭐 <laughs> 그런 정도의 뭐 그런 아이디어였습니다. 그래서 뭐 전반적으로 이런 종목들이 미국에는 참 축복인 것 같아요. 보시면은 ETF가 우리 영역에서 어떻게 차지하고 이 로봇 ETF를 장기적으로 보유할 때 핵심적인 내용들이 이런 거니까 좀 뭐 인튜이티브 서지컬도 물론 좋지만 아까 같은 그런 밈주식이나 대형 테마주 이런 것들보다는 빅테크를 가지고 가면서 팔란티어나 퀄컴 이런 것들을 같이 가지고 가는 것이 낫지 않겠냐라는 그런 생각을 한 거거든요. 그렇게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어제 말씀드렸으니까 연금에서 투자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말씀드렸고요. 그 본편을 보시면 좀 더 이해가 되실 건데요. 오늘은 간단하게 이렇게 준비를 해봤으니까 판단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뭐 이런 ETF는 뭐 오래 보유하면 무너지지도 않을 것 같다라는 그런 확신이 있습니다. 한번 참고해 주시고 매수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